이 영상에는 스포일러가 가득하며 예고편에서 나온 영상들만 사용했습니다. 시청에 주의해주세요. 근데 지금까지 안 봤다는 거 앞으로도 안... 여보세요 나야 뭐라고 있는 거니?
아, 예. 가만히 있었어요.
회장, 제가 어제 영화를 봤는데 무슨 영화 본 줄 알아요?
예? 무슨 영화를 봤는지 말을 해줘야지 내가 알죠.
<laughs>
영화를 봤는지 알아라고 하면 그 수많은 영화 중에서 내가 어떻게 알아요?
아, 개봉하는 영화 몇 개 안 되잖아요. 그 중에서 맞추면 되잖아.
졸라 많잖아요.
아예 뭐, 아예 맞춰봐요. 못 봤을지.
무슨 복권 당첨될 거보다
<laughs> 아, 잘해서 뭘 봤냐면 그 주술회전 봤어요, 못 봤어요, 애니?
보긴 본 것 같은데 저 다 보진 않았죠.
아, 가짜 십덕이네, 가짜 십덕. 흉내 십덕이네.
아니 저는 그런 애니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.
아유, 흉십, 흉십. 아유, 흉내 십덕, 흉십.
아니 난 그런
내가 주술회전 제로를 조금만 설명해 주도록 하지. 아, 이거 못 참겠다. 기다려봐요. 아, 이거 씨. 내가 어제 주술회전 존나 재밌게 봤단 말이에요. 아니 근데 나 감동 먹었어 진짜로.
아니 뭐가 나왔길래?
잠깐만 보세요. 자, 이 화면을 보시면, 자, 일단 여기 얘는 누구지 얘기 안 해줘도 알죠?
에?
그리고 이 중간에 있는 애가 딱 보스인 뭐 게토 스구루인지 아니면 게토레인지 새끼고, 얘네 3인방도 알려나?
아니 그냥 졸라 몰라요 그냥 다 몰라요.
아, 그냥 좀 설명드리자면 이 주술회전 과거 얘기인데 여기 얘가 주인공이란 말이죠.
네.
뭐 유타란 애고 여기 이 괴물 보이죠?
네.
얘가 여자친구예요.
아 지랄 마세요. 아 무슨 씨바 뭔 아 무슨 씨바
<laughs> 아, 잠깐 들어봐.
괴물 와, 와, 괴물 미연시인가?
들어봐, 들어봐. 진정해. 자, 아니 들어보라고.
와, 아 씨바 뭐 꿈을 먹었 아 꿈을 아, 아 진짜 충격적이네.
자, 그러니까 이 여자친구와 함께, 아이 들어보라고 씨발라마 좀 들어보라고. 좀 쳐 들어보라고 씨발라마.
어머나.
왜 내 얘기를 안 들어요?
아 듣고 싶지 않아요.
아, 들어봐.
듣고 싶지 않아.
아, 잠깐 들어봐.
아 진짜
자, 님 NTR이 좋아요, 순애물이 좋아요?
둘 다 싫어요.
아, 둘 다 싫어?
네.
순애물은 한 사람만 바라보는 거고 NTR이 나눠서 빼는 건데?
아 그냥 CM을 해. 아 몰라.
아, 그래. 순애물 한 사람만 바라보는 거야. 그러니까 봐봐요. <clears throat> 무슨 내용이냐. 자, 이 저주받은 여자애가 힘이 굉장히 세요. 존나 세고, 예쁜 것도 좋아해.
딱 봐도 세 보여요. 응.
이 여자의 이름이 리카예요.
응.
이 괴물 보이죠? 이빨이 매력적인. 막 위험하면 그 진구 도라에몽 마냥 도라에몽 하듯이 얘가 리카 이렇게 부르면 얘가 괴물들 우리 유타짱을 괴롭힌다뇨 뚜찌 뚜찌 하면서 존나게 웃으는데, 그리고 왜?
아니 저 여자친구 새끼 저거 또 씹어먹게 생겼는데.
아니야, 괴물을 씹어먹어. 거기서 저주 걸린 저주들.
어? 아 진짜.
거기서 막 뚜시 뚜시 하고 막 손에 피가 튀잖아. 여자친구 리카 손에. 아, 키레 예뻐 더 예뻐질래 푸식 푸식 하면서 더 괴물들을 많이 찢어요.
네. 음.
어?
어.
목표가 있는 거지. 얘는 여친의 저주를 풀기 위해, 얘는 더 예뻐지기 위해, 이런 목표가 있는 거지.
음.
그리고 이 고조 사토루라는 선생님을 만나고, 아, 너는 씨발 이 평범한 인간들이 아니라 우리 인간들과 어울린다.
갑자기 어.
왜냐하면 이 주인공이 존나 괴롭힘을 당했어요, 4명한테. 그래서 그 4명을 이 여자친구를 용서할 수 없는 거지.
음.
감히 내 남친을 괴롭혀! 하면서 나타나서 그 일진 4명을 사물함에 넣어줘요, 친절하게.
좋은 거 맞죠?
아, 그러니까 한 사람 다 하나씩 넣어주는 게 아니라 사물함 하나에 4명을 다 쑤셔 넣어요. 그래서 넷 다 중상 입어.
어.
살아는 있대. 나 그게 제일 신기해. 어떻게 살아있냐.
아, 살아있는 게 걔네들도 사람이 아닌 게 아닐까요?
일단 다 중상으로 끝났대요. 그리고 이 얘네들과 함께 우정도 쌓으면서 성장을 하고 있는데, 자, 게토 스바루.
아.
아, この世界 인간들 전부 다 원숭이 새끼들, 우리 주술사들만 있는 신세카이를 만들자. 이런 키라처럼 미친 새끼인데 얘가 어이 お前の彼女 여자친구 존나 이쁜, 아 이쁜 게 아니라 그 존나 세구만 네 여자친구를 내놔 하면서 얘가 이 여자친구 리카를 NTR 하려고 해. 그래서 주인공 개빡친 거지.
음.
씨발년이 감히 내 여자친구를 하면서 둘이 피 터지게 싸워. 그동안 고조 뭐하고 있느냐?
음.
고조는 뭐 이 게토 스바루의 따까리라고 존나 싸우고 있는 거죠. 그리고 얘네 둘이 싸우는데 결국에는 이 게토 스바루가 안 되겠다, 필살기 4600만의 저주들을 모아가지고 너한테 쏘겠다 말이야.
어.
그 드래곤볼에 나오는 프리저가 막 손가락 하나로 막 구슬 만들잖아.
음.
아, 구슬의 거대한 그 에너지 원기옥 같은 거.
음. 예.
그걸 저주들을 모아서 이렇게 발사를 하려고 해요. 그래서 자, 이 영화의 클라이막스 하이라이트가 나옵니다. 주인공 유타가 리카한테, 리카 이렇게 얼굴을 손으로 쓰다듬으면서 리카, 私の心未来体すべてを君にあげる。私と一緒にあいつを殺せ愛してる 하면서 키스해줘요.
음.
키스하고 리카가 너무 좋아서 아, 유타 유타 好き好き 이러면서 이 리카도 사랑의 힘으로 원기옥을 모으고 이 게토 스바루와 리카의 빔이 발사돼. 서로 발사되는데 결국에는 사랑의 힘이 이겨요.
아니 그 네.
왜냐? 게토 스바루가 말해요.
음.
여자나 이용하고 이런 못된 녀석 이질 하는데 여기서 주인공이 명대사를 날려줘요. 허, 무례하군. 이것은 순애다 하면서 빵!
음.
게토 스바루 어 씨발 너무 아파, 도망쳐야지 하는데 이제 고조 사토루가 나타나서 응, 너 뒤짐 쓰고 뿅 하면서 이제 게토 스바루는 뒤져요.
음. 음. 음.
NTR 하면 뒤지는 거야 무조건.
아니 근데
어? NTR 안 돼. 순애야. 봐봐. 어? 주인공 여자친구 어? 사랑해 키스해 사랑의 힘 모아 어? 순애 무례하군.
잠깐만.
이것이 순애다.
그 아니 그 여자친구가 처음부터 괴물인 건 아닐 거 아니에요.
어? 개쩔어. 와, 감동 먹었어 진짜. 네. 아, 처음부터 괴물은 아니에요.
그러면 전의 모습은 있을 거 아니에요.
아, 있었어요. 있었는데
에? 어, 아니, 그, 애니 개똥망인 것 같은데, 들어요?
아이, 지랄 지랄. 순애라니까 순애. 아이, 좆도 모르네. 아, 진짜. 님 공부하세요.
아니, 진짜, 아니, <laughs> 듣기만 하면 그냥 병신 같은 애니 같은데.
어?
아니, 뭐,
회장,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게 다 진짜 같죠?
예, 안 볼게요.
진짜예요. 내 화법 알지? 난 구라를 치면 끝에 반드시 구라를 붙이는 거.
나는 저 보려고 했는데 안 볼래요.
아예 아니야, 봐야 돼 진짜로.
나도 안 볼 거야.
순애물이라니까 진짜. 순애는 승리한다. NTR 버러지, 어? 흑발에 긴 머리 양아치 새끼를 물리친다. 어? 아, 이런 명 극장판을 그걸 놓치겠다고?
어, 어.
회장, 그건 인생의 절반이 아니라 3분의 1을 손해보는 거야.
아니, 님이 말하는 애니는 하나같이 이상한 애니 같아.
아니야, 아니야. 회장 날 믿어. 어? 순애는 승리한다. 진짜로.
음, 음.
NTR은 죽는다. 반드시. NTR을 한다?
어, 아니, 그,
그럼 뒤지는 거야. 순애야, 순애 무조건. 어? 봐봐. 이 둘이 커플 얼마나 아름다워. 어? 주인공 모습 따위 상관 안 해.
말은
내 여자다? 키스 갈겨. 넌 내 여자야. 함께하자. 어? 유타 大好き 하면서 어? 순애가 짱이라니까, 순애.
안 나온다고.
여러분들도 순애를 하세요. NTR 꺼져, 씨발. 아, 뭘 모르네.
아니, 무슨 애니야 도대체.
어. 주술회전 제로 꼭 추천드리겠습니다.
아, 씨발.
알았죠? 주수스 가이덴. 어?
아, 어차피 안 볼 거예요.
아, 회장, 저 실망이 큽니다.
아니, 실망이 왜 커요? 안 보겠다는데. 그, 주인공 여자친구가 리카죠. 괴물이, 그러니까.
아, 리카예요.
어, 예쁜데?
그래, 맞아. 귀여워. 아, 리카의 캐릭터성이 좀 귀여워요. 얼마나 귀엽느냐. 이 주인공의 친구들 3인방 중에 얘가 있잖아요. 이 마인이라는 안경 낀 역캐가 있는데 이 역캐랑 이렇게 티격티격 하는 거야.
네.
그러다 보니까 리카가 질투해가지고 얘네 셋 중에 셋이 다쳐가지고 주인공이 치료를 해주는데 그때 리카가 이 마인을 챙 데려가지고 치사해. 유타는 내 건데 내가 먼저 좋아했는데 치사해 하면서 질투하는 거야. 귀여워. 기본적인 질투는 있어야지. 하지만 주인공은 지지 않아. 카리스마로 제 앞에 어이 何をしてるんだあの人は俺の恩人だ.
음,
꽃보다도 나비보다도 더 소중히 대해라 해가지고 이 리카가 좀 슬퍼했어요. ごめんなさい嫌いくないで 미워하지 말아줘 하면서 눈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제 눈물을 뚝뚝 흘리더라. 어쨌든 순애물이 짱이다.
오,
여러분들도 순애물을 알았죠? 아, 맞다. 리카 각성했을 때 사랑의 힘으로 각성했을 때 여기 나옵니다. 기다려봐. 이게 생전 때 모습, 오케이?
음, 네.
그리고 이게 사랑의 힘을 받고 각성한 모습.
아유, 씨바. 안 볼래.
드디어 눈이 생겼어.
아,
와!
아, 됐어, 안 볼래. 아이,
사랑의 힘으로 모든 걸 극복한 거야. 야!
와, 그냥 존나 그냥.
와, 진짜.
네, 팬아트를 그려주신 조캉이님 정말 감사합니다. 이 팬아트는 오랜만에 받아서 이렇게 영상에 보여드리게 됐네요. 다시 한번 정말.